안녕하세요. 저는 초동교회 여신도 전체회장인 김선주 권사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제 인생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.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, 많으니라. 또 이사야 사십일 장 십삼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라는 말씀입니다. 마태복음을, 마태복음 십구 장 말씀에 대해서, 어, 저는 제가 처음에 삼십, 이십 대 중반에 초에, 초등교회를 처음 나왔을 때, 어, 참 아는 사람도 없고 처음에는 좀 당황하기도 하고, 하고 그랬었는데, 어, 그때 당시에 계시던 신익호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, 어, 항상 지금 들어왔다고 해서 모든 일이 다 처음 된 것이라고 해서 꼭, 어, 어, 모자라는 게 아니다. 지금 열심히 하다 보면, 항상 늘 처음처럼 하다 보면 꼭 처음 된 자가, 어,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처음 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그래서 교회를 다니다 보니까 항상 늘, 늘 그런 말씀을 머릿속에 두고 있으면 새로운, 새로운 신자나 또, 어, 기존에 다니시던 우리 권사님들을 더 존경하게 되고, 저 역시 늘 새로운 마음으로, 어, 교회 일을 하게 되고, 두 번째는 이사야 말씀은 어, 두려워하지 말아라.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사람들은 저한테 그래요. 어, 어떻게 이렇게 당당하게 모든 걸 생각하십니까? 라고 많은 사람이 물어봐요. 사회에서도. 내 백은 든든한 하나님이 계신다. 어떤 상황이 가든 나는 이 말씀을 붙잡아, 붙잡아서 절대 두려워하거나, 어, 도망가지 않거나 그러지 않는다. 항상 하나님께서 이사야 말씀처럼 내 오른팔을 잡고 계시기 때문에 난 이 말씀을 평생 내가 사는 동안 앞으로도 또 지나온 날도, 어, 우리 아이들에게도 절대 잊지, 잊혀지지 않았으면, 안, 잊혀지지 않고 마음속에 되새기며 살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
내 인생에 성경 말씀을 전해주실 분은 에스더의 회장님이신 심숙희 권사님이십니다. 심숙희 권사님의 말씀을 듣고 어, 좋은 은혜와 또 격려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청년부 정은지입니다. 제 인생의 성경 구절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. 네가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치우치려 하면 너의 뒤에서 이것이 바른 길이니 이 길로 가거라 하는 소리가 너의 귀에 들릴 것이다. 저는 이 말씀을 처음 읽어봤을 때 확 와닿았었습니다. 그 이유는 제가 말레이시아에서 혼자 공부할 때 너무 힘든 시간들이 많았는데요. 그럴 때마다 저희 엄마께서 말씀하시길 제가 유학을 간 이유도 하나님의 뜻과 큰 그림이 저를 통하여 이루어진다라고 하셨었습니다. 그 이후 저에게는 한 가지 믿음이 생겼었는데요. 그건 바로 제 모든 결정에는 하나님의 큰 뜻이 있고 그 뜻을 제가 따라간다라고 생각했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인생은 많은 선택과 그에 따른 책임이 항상 뒤따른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꼭 어떤 것을 선택할 때 그 선택이 나중에 제 미래에 도움이 될까, 안 될까 재고 따지며 고-, 많은 고민을 하는 편인데요. 그러다 보니 항상 스트레스 받고 고민, 불안만 하며 울고 날밤새는 경우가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럴 때마다 저를 안쓰럽게 보신 교회 목사님께서 기도해보라고 권유하셨었습니다. 어렸을 땐 기도하면 뭐가 나오나 답도 안 나오지라며 불신만 가득했었는데 기도해보고 조금 커보니 그 말이 무엇인지 알 것도 같았, 같았습니다. 우리는 항상 내비게이션을 언제 어디서나 길을 찾을 때 쓰고 있지만 인생의 길은 아무도 알려주지 않기에 막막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더 구절 말씀이 하나님은 꼭 내비게이션 같다고 느껴졌습니다. 기도 후 결정하게 된 건 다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생각했고 인간관계나 역-, 고난과 역경이 들 때면 이런 걸로 인해 어떤 뜻을 저에게 주고 싶으신가 보다 라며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물론 꼭 이렇게 저를 힘들게 해서 이렇게 뜻을 주고 싶으신가 라며 원망도 했지만 하나님은 결국 저를 올바른 길로 가게 인도하실 줄을 믿으며 잘 넘겨왔던 것 같습니다. 이 구절의 말씀처럼 앞으로도 제가 치우치려고 하면 바른 길로 인도하실 하나님을 믿으며 기도하려고 합니다. 제가 다음으로 추천할 분은 청년부 간혜원 자매님입니다.